왠지 라이즈도 딱 월드 그럴 느낌 같아가지고 역해를 했는데 딱 맞더라고요, 예상이. <laughs> 해파리? <laughs> 그러니까 뭔가 괜찮은 게 없어요. 이거 깔아주고 피하고 들어가서 연주하면은 힐이 들어가죠. 연주 힐 계속 연주 간다. 힐. <laughs> 전 데스기어도 좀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. 진짜 진짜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. 옷이. 맞아요. 그러니까 할 게 없어, 할 만한 게. 왜 너 갑자기 왜 나를 때려? <laughs> 안돼, 빨리 heal. Wow, 힐필 잘 들어간다. 너무 재밌고. 화났어? 하지만 청각보. 한 대 때리고 연주하고 그 힐이 들어가죠. 너무 재밌다. 피하고 연주. 어디 갔어? 하하하, 내려치기 맛이 어떠냐. 사무 연주. 네, 아마 그러지 않을까요? 남캐 마음에 드는 코스튬이 없어요, 진짜 솔직히. 네로미? 네로미도 역캐가 더 마음에 들던데. 남캐 생각도 안 나요, 솔직히 말하면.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도 안 난다. 우와! 들어가자. <laughs> 우와! 연주 힐! 피하고 힐! 힐러 재밌고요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재밌냐. 힐이 너무 마음에 드신가 본데 지금.
한 번 더. 아, 깔아야겠다, 이거. 오, 오. 꽝. 오. 피하고. 연주. 하지만 청각보. 어, 이거 너무 좋은데? 아, 잘 치, 어, 이거, 이거. 다시 한번 깔아주고. 이번에 대검이 두 분이나 계셔서 수면 참은 확실히 더 있네. 참무와 갑니까? 옥! <laughs> 옥! <laughs> 폭탄이 이렇게 범위가 넓을 줄 몰랐어. 돌진인가? 아니네. 돌진. 어, 힐 들어가겠다. 힐. 한 번 더 힐. 나이스. 삼연주? 아, 이거 망했다. 지금이다. 기염의 손. 하하하. 연주. 까, 다시 깔아주고. 오. 오. 오니. 연주. 피하고. 어, 이거 맞으면 죽겠는데? 힐. <laughs> 타격감 너무 좋네요. 대검이 두 분이나 계셔서 힐 넣는 재미가 쏠쏠하네요, 지금. 대검이 원래 체력이 많이 빠지니까. 돌진. 와, 맞았다, 이거. 어, 안 맞았네? 이게 또 피해지네, 이게.
피하고 힐. <laughs>
終了。楽しいひととき。
아우, 재밌네요, 재밌어.